반드시 드시지 말아야 될 것은 혈액 응고를 막는 약이죠. 수술할 때 방해가 되는 것이지요. 혈액순환 개선 목적으로 먹는 많은 영양제들은 가급적 끊어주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양연모 성형외과의 양연모 원장입니다. 오늘은 수술 전에 복용하시는 약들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꼭 끊었으면 좋은 약, 계속 먹어도 되는 약 등을 구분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수술 전에도 어떻게 해야 몸이 가볍게 올 수 있을까, 그런 것들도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술 전에 금식을 하는 이유는 수면 마취를 하게 되면 음식 같은 게 넘어오는 수가 있습니다. 기도를 막으면 큰일이 나겠지요. 수면 마취를 하는 경우에는 금식을 해서 넘어와서 사고가 나는 것을 막기 위해서 금식을 하게 됩니다. 만일 수면 마취를 하지 않고 국소 마취를 하게 된다면 반드시 금식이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즉 여러분들이 뭐 간단하게 치과에 가실 때 음식을 굶고 가시지는 않으시잖아요. 그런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요즘은 약들을 많이 드시죠. 저도 뭐 하루에 열 개씩 먹는 것 같은데요. 약들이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서 반드시 드시지 말아야 될 것은 혈액 응고를 막는 약이죠. 가장 흔한 것이 아스피린을 장기 복용하시거나 심장에 스텐트를 받거나 했을 때 드시는 혈액 응고 억제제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반드시 끊어주셔야 수술할 때 출혈이 너무 과다하게 나는 것을 예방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약은 반드시 끊어야 되는 것에 해당되고요. 이런 것이 아니라도 무슨 오메가쓰리 그런 혈액순환 개선을 위해서 쓰시는 약들은 실은 대부분이 피를 묽게 만드는 것입니다. 피가 묽어지는 건 좋아요. 몸에 엉키는 게 아니니까요. 좋은데 수술할 때 방해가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수술 전에는 가급적이면은 자신한테 꼭 필요한 약, 이게 아니라면은 혈액순환 개선 목적으로 먹는 많은 영양제들은 가급적 끊어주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약들은 한 삼, 사일 정도 전에 끊어주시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고혈압이나 당뇨, 혹은 어떤 뭐 뇌혈관 질환에 쓰이는 약들은 끊을 수가 없는 거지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저희는 감수하고 드셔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수술 전에 대신에 자신의 기저질환은 꼭 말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혹시 당뇨가 있는데 저혈당 증상이 올 수도 있고, 또 고혈압이 있는데 더 고혈압이 올라갈 수도 있고, 미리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더 대처를 잘 할 것 같습니다.
수술 끝나고 언제쯤부터 다시 복용?
뭐 고혈압약이나 당뇨약은 저희가 제한을 하지 않기 때문에 수술하시고 항생제, 소염제를 드시면서 기존에 드시던 것처럼 드셔도 무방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아주 드물지만 수술 전날 술을 많이 드시고 술 냄새 풀풀 나게 오시는 <laughs> 분이 계세요. 이러면 좋지 않겠죠. 술, 담배는 수술 전에도 또 수술 이후 치료 과정에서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담배는 혈관을 수축시켜서 혈액순환이 원활히 안 되는 단점이 있고요. 술은 혈관을 확장시켜서 벌겋게 되고 붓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술, 담배는 가급적 수술 전에 일 주, 뭐 수술 후에 이 주 정도는 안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하나 있는데요. 어떤 공포증이 있는 분들이 있으세요. 뭐 폐쇄 공포증이라든지 막 이런 분들, 신경과나 그런 데서 성형수술을 상담을 해서 예약을 잡았는데 본인이 그런 어떤 공포증이 있다, 그런 공포감을 낮출 수 있는 약들을 처방을 해주십니다. 저희한테 말씀을 해주시면은 수술 오시기 전에 미리 드시고 오시면은 그 예민함이 떨어진 상태에서 좀 편안하게 수술을 받으실 수가 있거든요. 그거를 꼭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수술 전에 컨디션을 어떻게 조절해야 되는지, 또 자기 기저질환이라든지 그런 거에 따라서 먹는 약을 어떻게 또 조절해야 되는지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수술 전에 기회가 있으시다면 보시고 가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콘텐츠 좋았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